얘들 이거 할게요. 보자. 이거는 위에 있는 애 풀면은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눈으로 보면 보이죠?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하면은 아이고 어, <laughs> 이렇게 쓸게. 됐어요? 그러면은 이거고 나누기 나누기 하면은 야, 이거 하면 이제 체감이 확 쉬울걸? 그쵸? 얘 색칠하고 작다. 됐죠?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전개하면은 한 문제만 풀어야겠다. 그치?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 그러면 어 여기 이게 작으니까 이렇게 할게요. 그럼 이거 사라지죠? 그 다음에 얘는 그럼 일로 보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로 나누면 x는 일 나오니까 일 하고 그 다음에 야, 이거 작다예요? 맞니? 나 잘못 푼 거 아니야? 맞아요? 어. 그럼 여기가 겹치니까 답이 x가 일보다 작다. 됐어요? 어, 요거 하나만 할게. 그러면 앞에 일 번만 풀면 되죠? 아니에요? 맞죠? 어. 저거만 하고 수업 종료할게요. 시간 너무 없어. 왜?